우리가 다음 주는 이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태양광, 뭐 원전 이런 쪽은 다음 주가 제일 이런 주식들이 제일 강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SK이터닉스라는 주식은 ESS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책적 이유로 수요가 증가. 그래서 이번 주에 코스피가 좋았는데 그 흐름은 다음 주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. 재무구조가 일단 탄탄합니다. 그래서 저평가가 지금 되어 있는 기업이고 좋은 주식의 패턴을 좀 보이고 있는 기업인데요. 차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뭔가 하락도 없고 크게 상승도 없는 아주 좀 좋은 자리에서 준비를 딱 지금 앞서고 있는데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이평선들이 쫙 정갈하게 모이더니 어떻게 됩니까? 큰 상승 랠리를 이어가죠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가라앉은 상태에서 다시 또 정배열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진입을 할 때는 다음 주 월요일 시작하는 가격 시장가에 진입을 좀 해볼 수 있겠고요. 목표가는 조금 높게 잡아볼 수 있습니다. 목표가는 2만 원 넘게 잡아보실 수 있으세요.
5721-1534 번호로 최프로라고 문자 주시면은 매수가, 매도가 나가는 방 초대해드립니다.